안녕하세요, 모토톡 최용준입니다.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장흥으로 소환됐어요. 장흥으로 나를 소환한 인간이 저 인간인데, 자기는 이런 거 존나 크고 멋있고 비싸고 고급진 거, 난, 난 이거, 그리고 내가 제일 갖고 싶어 하는 거 이거를 탄 사람이 나랑 같이 산에 가재. 왔어. 왔어, 왔어. 일단, 일단 고. 근데 우리 어디가?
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. 나도 오늘 어디 가는지 몰라.
나도 몰라. 그냥 가. 아유, 힘들어. 아, 이거 너무, 너무 센 아이들 같이 하는데. 초장부터 시동 꺼지고. 같이 가. 나 좀 데리고 가. 아이고, 힘없어. 지금 히말라야는 일 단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일 단, 일 단. 이 단으로 가면 힘이 없어서 못 따라가. 아, 빨리 대기어나 소기어를 바꿔야겠어요. 걸렸다. 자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자, 천천히. 태울 때도 천천히, 천천히 괜찮으니까. 하나, 둘, 으이차. 여기서는 출발하는 것 자체가 같은 일이기 때문에 앉아서 최대한 뒤에 앉아, 뒤에. 뒤에 앉아 있다가 오토바이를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.
하나, 둘, 셋. 어, 그렇지. 그리고 아니, 엉덩이가 떨어지면 안 돼. 엉덩이가 떨어지면 안 되고 엉덩이는 시트를 누르고. 우와! 와, 이 큰 돌을 던져냈어. 요거, 요거 봐, 요거.
형님, 근데 여기 밑에 돌 큰 거 하나 꼈는데요?
에? 아, 배가 걸렸네. 씨바창이 도와줄, 도와줄 거야. 난 나약하니까 올라가야지.
그립을 밟지 마. 살살 나. 어, 약간 그런 식. 어, 약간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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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괜찮아. 이 정도 그냥 갈 수 있어. 그냥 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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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, 잘한다. 쭉쭉쭉쭉. 기본적으로 오토바이 잘 타는데?
어, 잘 타. 중심 감각이 좋아.
어. 근데 와, 다들 백미러도 뛰고 나는 완전 공, 공도 세팅인데 타이어에 바람도 안 뺐는데. 어고. 난 에이비에스도 안 꺼지는데. 그래도 재밌네. 주룩주룩. 우후. 에이비에스가 안 꺼져요. 어디가 제일 좋을까? 여기가 제일 좋아 보이네. 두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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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당. 아유, 그래도 잘 가네. 초짜가 초짜가 아니요. 몸 자세가 너무 좋아. 이런 길이 많네. 비가 많이 와서. 우리 장치바 사장님 페이스 좀 올리시는데 뭐가 뽀깍 뽀개지는 소리가 났는데 돌덩이들이 언더가드를 때리는 소리. 이 길이 맞나? 자, 저는 지금 에이비에스가 해제가 안 되기, 안 돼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잡으면 자꾸 에이비에스가 터져. 그래서 안전거리를 많이 벌려야 돼. 계속 삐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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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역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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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우 먼지. 같이 가 두카티들.
어, 이게 영상을 찍으려면 가까이 붙어야 되고, 붙어야 되면 길이 안 보이고 소리 튀고, 세팅이 안 맞으니까 바이크가 상하고, 어, 난국인데? 아, 앞바퀴 바람이라도 좀 뺄 걸 그랬나? 아이고, 어이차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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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너무, 너무 힘들어. 너무 열심히 달려.
우리 살랑살랑 달린 건데.
살랑살랑 달린 거야? 난 최선을 다했어, 뒤에서. 아, 힘들어. 가자. 시동 꺼지기 전에. 시동 꺼지기 전에. 시동이 꺼지면 걸면 되고, <laughs> 시동이 꺼지기 전에 움직이면 돼. 안 가는 것도 아니고, 다리가 안 닿는 것도 아니고, 잘 닿는 것도 아니고. 자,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? 일. 지켜본다. 이 번 훈수 둔다. 삼 번 약 올린다. 뭐가 정답일까요?
일 번.
일 번 <laughs> 닥치고 가만히 있어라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에이, 나까지 안 나서려고 그랬는데. 에이, 차라리 그냥 끌어서 일로 올리자 그냥. 음, 제껴서 끌어서 하나 둘. 자, 자, 멋있는 거 하나 보여주세요. 살살 살살 살살. 그렇지. 우후 우후 우후. desertsled. 어, 감이 좋아, 감이 좋아. 잘 가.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난데. 아, 힘들어. 나만 또 이런데 버려두고 지들끼리 가버렸어. 아이씨. 에이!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오, 개무서워, 개무서워. 어, 개무서워, 개무서워. 왜 길해, 왜 길해. 어우. 어, 빠지면 좆대 그냥. 어우. 어쩐지 사람들이 안 내려오는 이유가 있었구나.
오래 기다렸어. 고고! 아, 찍고 있었구나. 어! 아, 이걸 못 찍었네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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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! 어! 아이고. 괜찮아 보여. 용 쓴다, 히말라얀으로. 우후후후. 됐다, 할까? 용, 출발. 오. 있는 건 엔진 브레이크. 쇼바도 못 믿겠고 멈추지도 않고. 오, 됐다. 와, 우후, 오, 와, 에이비에스가 안 꺼지니까 속도를 줄일 방법이 없어서 그냥 동력을 끊어버렸어요. 오, 아, 두카티랑 못 놀겠네. 아, 힘들어서. 시동을 끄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토바이가 끼어. 지상고가 낮아서. 아휴.
오!
어, 다, 갑자기 다리 쥐와가지고.
홈에 엔진이 껴서 안 움직여. 그래도 즐거운 오프로드. 오! 쇼바가 반응이 한참 늦네. 야, 힘들어. 어, 더워. 나쁜 친구들과 어울린 느낌이야 지금. 나쁜 친구들. 이 선량하고 불쌍한 나의 히말라얀 오늘 너무 괴롭힌 것 같아. 안녕. 살살 타. 살살 살살. 저들은 더 타러 갔고 나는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. 나는 나름 직장인이기 때문에 나는 회사를 열심히 다니는 직장인. 자, 로얄엔필드로 두카티랑 놀았더니 이렇게 데미지를 먹었어. 이렇게 내 앞바퀴가 던진 돌에 이 엔진 가드가 이렇게 이렇게 됐네. 아, 막 고랑에서 막 배 걸리고 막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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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요거 빼고는 자, 깔끔하죠? 깔끔해. 그래도 underguard 돌에 찍혀서 조금 패인 거 빼고는 데미지 없이 재밌게 타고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맞는 애들이랑 놀아야 될 것 같아. 두카티랑 이제 안 놀래. 히말라얀 탈 때는 히말라얀 타는 사람들이랑만 놀래. 나중에 두카티는 따로.